안녕하세요. 우리 Remnant 여러분들, 오늘 10월 23일 우리 Remnant 지교회 또 온라인으로 우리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잠깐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 상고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우리 Remnant 지교회 예배를 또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확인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적으로 확인되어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성령의 기름을 주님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Remnant 지교의 제목은 비참한 자가 받은 복음입니다. 우리 지난주 우리 주자 강단의 말씀이죠. 비참한 자가 받은 복음. 우리 본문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우리 1절에서 2절이 우리 오늘 읽을 본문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로마서 8장에 굉장히 중요한 우리 어떻게 보면 복음의 굉장히 핵심적인 성경 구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나 중요한 요절이죠. 우리 렘넌트는 중요한 요절을 암송하고 다니는 게 너무나 유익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비참함이 발견되는 것이 은혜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 왜 비참함이 발견되는 것이 은혜일까? 바울은 로마서 7장에 보면 내 마음에 두 마음이 있구나. 그래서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바울이 뭐라고 이렇게 말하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여러분, 바울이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감히 근접할 수 없는 그런 클래스의 사람이 바울이에요. 그죠? 근데 이 바울이 뭐라고 자신을 고백하냐면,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목사님이 이 곤고하다는 게 이 단어가 비참하다라는 단어와 동일하다고 말씀하셨죠. 나는 오호라 나는 비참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받고 나서 어떻게 고백했냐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했어요. 죄인 중에 괴수다. 이 바울이 어떤 사람이냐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그리고 율법에는 흠이 없을 정도로 바울이 그래 자신을 소개했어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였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바울이 그래 고백을 했거든요. 그만큼 율법주의자였어요, 바울이. 여러분, 율법이 쉬운 게 아닙니다. 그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런 서기관들, 그런 유대인들이 이렇게 하나님 만들어 놓은 이 율법을 또 격가지로 조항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율법을 지켜야 할 조항들이 수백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10계명 중에 이게 10계명의 10가지 계명이잖아요. 그 10가지 계명에 각각 조항들을 이렇게 달아놨더니, 그게 예를 들어서 안식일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어떤 율법에 또 조항들이 있냐면, 안식일에만 가야 될 길이 정해져 있어요. 그 안식일에 그 길을 가지 않고 다른 길로 가면 율법을 범죄한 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뭘 또 먹고 먹든 먹지 말아야 되고 그러한 조항들을 쫙 하면 대단한 규모적인 이렇게 사람이죠. 그래서 이렇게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정도의 율법주의자였던 그 바울이 복음을 발견하고 나니까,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바울이 발견합니다. 우리라면 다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라고 했죠. 그래서 비참한 처지에 있는 바울의 고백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그게 여러분 바울뿐만 아니라 여러분 다윗도 그 비참함 속에 있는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시편에 여러분 잘 읽어보면 굉장한 것들이 나와요.
욥도 마찬가지죠. 그 우리 렘넌트들이 이들이 엄청난 그 위인들이었지만 복음 앞에 자신의 비참함을 온전히 발견한 것처럼 우리 렘넌트가 정말 비참함이 발견되는 것이 부끄럽고 숨길 일이 아니라 그게 여러분 정말 깨달으셔야 돼요. 은혜 중에 은혜. 은혜 중에 은혜라니까요. 우리 렘넌트가 뭐가 발견돼야 되느냐. 복음의 흐름에 있지 않는 나의 비참함이 발견돼야 됩니다. 그죠? 은혜 속에서 살지 않고 자꾸 육신으로 살려고 하는 나의 그 비참함이 발견되셔야 돼요. 그게 다른 말로 아, 나는 복음 없으면 안 되는 존재구나. 이거를 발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우리 렘넌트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가장 귀한 복된 소식인 복음으로 와닿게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이게 되지 않냐면, 발견이 안 돼요. 나의 그 비참함이 발견되지 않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가장 귀한 소식이구나. 그게 여러분 복음이 복음되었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사실적으로 와닿는 비밀이 뭐냐면 비참함을 발견하는 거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구나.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게 발견되는 것이 뭐라는 거죠? 은혜 중에 은혜다. 이게 발견되지 않냐면, 비참함이 발견되지 않냐면, 죄의 발견이 없으면 복음이 복음으로 와닿지 않고 그냥 하나의 교리요, 하나의 종교로만 와닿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이 온전히 발견되어지면 그리스도가 오신 게 가장 귀한 복된 소식, 유일한 살길이니까 그게 여러분 정말 복음으로 와닿는 그런 사실이 되는 거죠. 자, 우리 두 번째 보면 그러한 비참한 자가 받은 복음이 어떤 것이냐. 주님이 이렇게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그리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했어요.
이게 예수님 오신 목적이거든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뭘로요? 대속물로. 본인이 친히 어린 양 되시겠다는, 구약에 끊임없이 양 잡고 염소 잡고 소 잡았던 그 이유가 본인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장 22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다 라고 했어요. 이해됩니까? 예수님이 오신 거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구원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다 라는 거예요. 그 마가복음 2장 17절에 예수님이 그래 말씀합니다. 얘들아, 건강한 자는 의사가 쓸 데가 있느냐? 의사가 쓸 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 데가 없어. 그 병든 자에게라야 의사가 쓸 데 있지 않느냐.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주님 그래 말씀하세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신이 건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말은 나는 죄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나는 의롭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굉장히 교만한 말이거든요. 그게 목사님 그래 말씀하셨잖아요. 로마서 2장 12절에 보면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그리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그 율법을 알든 율법을 모르든 복음 없으면 다 멸망한다는 거예요. 아담의 후손인 창세기 3장 이후로 아담의 후손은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상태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게 그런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냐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 죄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선한 일을 많이 한다고 천국 가고 선한 일을 안 한다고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 천국을 가는 거고, 그 원죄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사람이 지옥 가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은 자신이 죄가 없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여러분, 나의 비참함이 발견되어야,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죄인이라는 사실이 온전히 발견되어야 그 복음이 진짜 복음인 거예요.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오늘 읽은 본문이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 사단의 문제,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신 겁니다. 놀라운 사건이죠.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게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 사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져주신 거라니까요. 이것을 발견하면, 아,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셨구나. 이루어 주셨구나. 그래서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됩니까? 이 복음이 발견되어지고 나의 비참함이 발견되어지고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가 정말로 간절하게 필요한 사람. 내가 병든 자기 때문에, 내가 영적으로 병든 자기 때문에 나에게는 그 병을 고쳐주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간절히 필요함을 발견되어지고 주님 안에 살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는 거죠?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왜 그렇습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미 법으로 끝난 사실. 그 우리라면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자, 그로 인해 주님의 십자가의 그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사함을 받고 사단의 문제가 해결되고 지옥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뭐가 없다는 거죠? 결코 정죄함이 없다. 죄에 대해서는 끝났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복음의 주체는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의 주체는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8장 3절에 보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라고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죠? 인간은 연약하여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다 하셨다라는 거예요. 네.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인간은 연약하여 율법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죄를 이길 수 없어요. 사단을 이길 수 없어요. 맞잖아요. 그런데 그걸 아시고 하나님이 오신 겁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 다 하신 거예요. 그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 이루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에 그 텔레오 그 의미가 우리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내가 다 해결했다. 내가 다 지불해놨다. 내가 다 책임졌다. 다 이루었다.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율법을 이루려고 우리가 죄 문제 해결을 하려고 발버둥 칠 필요가 없다. 왜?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주님이 다 끝내놓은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믿는 겁니다. 믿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에 너무나 훌륭한 왕들이 있었지만 대표적으로 다윗이 있었어요. 다윗, 얼마나 훌륭한 왕입니까? 그리고 많은 선지자가 있었고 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안타깝지만 사람이었어요. 범죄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죄의 그림자, 그리스도의 그림자 역할만 한 거지 그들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다니까요. 아무리 훌륭한 다윗이었지만 다윗이요 죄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자신도 죄 문제 때문에 눈물로 밤을 지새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러잖아요. 아무리 훌륭하지만 마귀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셨다. 로마서 8장 3절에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 다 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시고 다 이루신 거예요. 로마서 10장 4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 되신다. 그 율법의 마침표를 찍었어요. 우리가 율법을 이루려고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할 필요 없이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 문제를 다 끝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믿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는 어떻게 살아가면 되느냐? 구원의 감사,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소식을, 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살아가야 될 우리 렘넌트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얼마나 심플한 인생입니까? 얼마나 심플한 인생입니까? 말씀을 정리할까요? 뭐가 발견돼야 된다? 죄의 비참함이 발견돼야 된다. 복음 없는 나의 비참함이 발견돼야 되고, 복음으로 살지 않는 나의 비참함이 발견돼야 되고, 육신으로만 살려고 하는 나의 비참함이 발견되어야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냥 교리가 아니고 하나의 그런 소설로 와닿는 게 아니고 그게 복음으로 와닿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의 시작입니다. 우리 렘넌트는요, 말씀을 잘 깨닫고 이해하시고 오해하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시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살아가는 남은 자요 순례자요 정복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 온전히 잘 깨닫고 말씀으로 잘 확인하고, 바울이 발견했었던, 또 다윗도 발견했었던, 믿음의 선진들도 발견했었던 복음 없는 비참함이 보여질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고, 복음으로 살지 않고 육신으로만 살아가려고 하는 나의 비참함이 발견되어 주시고, 그래서 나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그 놀라운 고백이 교리적 동의가 아니라 우리 남한테 진실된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구원의 감사와 감격으로 그 구원의 소식을 전파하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렘넌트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은혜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